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저번 시간에는 동사 마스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일 그룹 동사, 이 그룹 동사, 삼 그룹 동사일 때 동사 마스형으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어, 이렇게 동사 마스형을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다라고 하시면 이번 시간에는 동사 마스형을 다양한 어, 문법, 다양한 패턴에 적용해보는 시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동사 마스형을 연습해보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저번 시간의 내용 간단하게 복습하겠습니다. 어, 일 그룹 동사는요, 동사의 끝이 우, 츠, 루, 누, 쿠, 구, 스 등 우단으로 끝나는 동사를 말합니다. 어, 일 그룹 동사가 동사 마스형으로 바꿀 때는요, 어, 우단을 이단으로 바꾸고 마스를 붙이면 됩니다. 카쿠, 쓰다, 카키, 카키마스, 씁니다. 이렇게 되죠. 우단을 이단으로 바꾼다는 거, 거기에 포인트를 두고 하나 더 어, 예문을 볼게요. 노무, 마시다, 노미, 노미마스. 이렇게 하면은 마십니다가 되죠. 두 번째, 이 그룹 동사입니다. 이 그룹 동사는요, 반드시 루로 끝나고 앞 글자가 에단 혹은 이단으로 끝나는 동사를 말합니다. 동사 마스형으로 바꿀 때에는 비교적 간단합니다. 루를 떼고 마스를 붙이면 됩니다. 타베루 하면 먹다인데요. 루 떼고 마스를 붙여서 타베마스. 미루도 마찬가지죠. 루 떼고 마스를 붙여서 미마스, 봅니다가 됩니다. 삼 그룹 동사입니다. 스르, 크르 이 두 개만 있습니다. 하지만 어, 그 바뀌는 것이 불규칙적이기 때문에 나올 때마다 무조건 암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동사 어, 마스형으로 바뀔 때는요, 쿠르는 키마스, 스르는 시마스가 됩니다. 요거는 반드시 어, 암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동사의 마스형을 마스터하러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사 마스형에 따이를 붙이면요, 어, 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이 됩니다. 우츠스, 옮기다. 동사 마스형에 따이를 붙이면요, 우츠시타이, 우츠시타이, 옮기고 싶다가 됩니다. 세키오 우츠시타이 데스, 세키오 우츠시타이 데스. 자리를 옮기고 싶어요.
노무, 마시다. 동사 마스형에 たい를 붙이면 노미타이가 됩니다. 그래서 마시고 싶다가 되죠. ビールが飲みたいです。ビールが飲みたいです。 맥주를 마시고 싶어요. 자, たい 앞에는요, 조사 が가 을를로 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 참고를 해 두시고요. 어, たい 앞에 が가 왔는데 왜 을를이라고 해석을 하는 거지? 책이 잘못된 건가? 라고 <laughs> 생각을 하지 마시고, 아, たい 앞에 조사 が는 을를로 쓰이는 경우 이렇게 해석이 되기도 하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習う, 배우다라는 동사이고요. 동사 마스형에 たい를 붙이면 習いたい, 習いたい, 뭔가를 배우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죠. 英語を習いたいです。英語を習いたいです。 영어를 배우고 싶어요. 食べる, 먹다, 食べたい, 먹고 싶다. ラーメンが食べたいです。ラーメンが食べたいです。 자, 運動する 하면 운동하다가 되고요. 여기 운동하고 싶어요 라고 할 때는 運動したい,運動したい。彼氏と運動したい。彼氏と運動したい. 그와 운동하고 싶다라는 표현됩니다. 동사 마스형의 두 번째 활용입니다. 동사 마스형에 ながら가 붙으면요, 뭐뭐 하면서 또 뭐뭐 함에도 불구하고가 됩니다. 聞く, 듣다, 聞きながら, 들으면서. 音楽を聴きながら,音楽を聴きながら, 음악을 들으면서. 자, 読む라는 동사가 있고요. 동사 마스형에 ながら가 붙으면 読みながら,読みながら, 읽으면서 라고 합니다. 本を読みながら,本を読みながら, 책을 읽으면서. 자, 知っている라고 하면 알고 있다라는 뜻인데요. 이 いる가 동사 마스형에 ながら가 붙으면서 知っていながら,知っていながら라고 하면 알고 있으면서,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가 됩니다. 知っていながら話さない,知っていながら話さない. 알고 있으면서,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하지 않는다라는 예문이 되죠. 자, 歩く 하면은 걸을 때 걷다라는 뜻인데요. 歩きながら,歩きながら라고 하면 걸으면서, 걸으면서. 道を歩きながら,道を歩きながら, 길을 걸으면서.
자, 行ってくる라고 하면은요, 다녀오다라는 뜻인데요. 이 くる가 동사 마스형에 나가라가 붙으면서 きながら가 됩니다. 그래서 行ってきながら,行ってきながら 다녀오면서. コンビニに行ってきながら, コンビニに行ってきながら 편의점에 다녀오면서가 됩니다. 어, 그러면 어, 나 뭐뭐 하면서 뭐뭐 합니다 라고 할 때 어, 이 동사 마스형에 나가라 한번 써볼까요? 음, 음악을 들으면서 책을 읽습니다 라고 할 때는요. 音楽を聴きながら本を読みます 라고 합니다. 音楽を聴きながら本を読みます 하면 음악을 들으면서 책을 읽습니다 가 되죠. 자, 동사 마스형의 세 번째 활용입니다. 동사 마스형에 니를 붙이면요, 어, 뭐뭐 하러 라는 뜻이 됩니다. 내가 동작을 하는 이 목적을 나타내는 표현이죠. 미르, 보다, 미니, 보러. 에이가오 미니, 영화를 보러. 무카에르, 마중하다 라는 동사이고요. 자, 루 떼고 니가 붙으면 무카에니, 마중하러 라는 뜻이 됩니다. 무카에니 쿠코니 이키마스. 무카에니 쿠코니 이키마스. 그러면 마중하러 공항에 갑니다. 자, 아서브 하면은 놀다라는 뜻이죠. 그런데 동사 마스형에 니가 붙으면 아소비니, 아소비니 놀러라는 뜻입니다. 고엔니 아소비니 이키마스, 고엔니 아소비니 이키마스 하면 어, 공원에 놀러 갑니다. 자, 카우 하면은 사다라는 동사인데요. 동사 마스형에 니가 붙으면 사러라는 뜻이 됩니다. 그죠? 케이크を買いにカフェに行きます。ケーキをカフェ、あ、ケーキを買いにカフェに行きます。 케이크를 사러 카페에 갑니다. 勉強する,勉強する 하면 공부하러 라는 뜻인데요. 자, 아, 공부하다라는 뜻인데요. 동사 마스형에 니가 붙으면 勉強しに,勉強しに.勉強しに図書館に行きます。勉強しに図書館に行きます 하면 공부하러 도서관에 갑니다. 라는 뜻이 되고요. 어, 동사 마스형의 네 번째 표현입니다. 동사 마스형에 야스이가 붙으면요, 뭐뭐 하기 쉽다라는 뜻이 되고요. 동사 마스형에 니꾸이가 붙으면요, 뭐뭐 하기 어렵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安い라는 요, 어, 어, 형용사는요, 싸다, 뭐 저렴하다 이런 뜻인데요. 어, 물건의 값이나 이런 것들이 좀 싸다라고 할 때 安い라는 표현을 많이 쓰거든요. 근데 동사 마스형이 붙으면 뭐뭐 하기 쉽다라고 바뀐다는 점 알고 계시면서 어떻게 바뀐지 한번 볼게요. 使う, 사용하다. 使う, 사용하다. 자, 사용하기 쉽다라고 하시면 동사 마스형에 安い가 붙겠죠. 使いやすい,使いやすい. 자, 반대로 사용하기 어렵다라고 하면은요, 使いにくい,使いにくい。この携帯電話は使いやすいです。この携帯電話は使いやすいです。 뭐, 이 휴대전화는 사용하기 쉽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使いにくいです 하면은요, 사용하기 어렵다 라는 뜻입니다. 어, 食べる, 먹다라는 동사죠. 근데 동사 마스형이 安い가 붙으면 食べやすい, 먹기 쉽다. 반대로 食べにくい, 먹기 어렵다. この焼肉は食べやすいです。この焼肉は食べやすいです。 하면 이 고기는 먹기 쉽습니다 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뭐 육질이 부드럽다거나 아니면은 맵지 않고 뭐 달아서 먹기 쉽다라고 할 때 食べやすいです 라고 하고요. 반대로 너무 뜨겁다, 너무 질기다, 그래서 먹기 어렵다라고 할 때는요. この焼肉は食べにくいです。この焼肉は食べにくいです 라고 합니다. 어, わかる는요, 알다라는 동사인데요. 동사 마스형의 やすい가 돼서 わかりやすい,わかりやすい 하면 알기 쉽다라는 뜻이 됩니다. 어, 그런데 반대로 알기 어렵다라고 표현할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에는 わかりにくい,わかりにくい. 자, この説明書はわかりやすいです 하면 이 설명서는 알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설명서에 그림이 많다거나 할 때 わかりやすいです 하면 어, 알기 쉬워요, 이해하기 쉬워요가 되고요. 반대로 이해하기 어렵다, 알기 어렵다라고 할 때는 わかりにくいです, わかりにくいです 라고 합니다. 住む, 살다라는 동사이고요. 住みやすい라고 하면 살기 좋다, 살기 편하다 라는 뜻입니다. 근데 반대로 살기 어렵다라고 하면 住みにくい,住みにくい라고 합니다.
어, 오사카 같은데 제가 오사카에서 살았었는데요. 어, 오사카에 정말 살기 좋다라고 했던 거는 아무래도 전철이 잘 되고 특히 맛있는 게 많았고 사람들도 되게 정이 많아서 저는 굉장히 살기 좋았던 경험이, 살기 좋았던 기억이 많아요. 음, 어, 어딘가에 살기 좋다라고 할 때는 住みやすい라고 쓰시면 됩니다. 오사카니 住みやすいです. 오사카니 住みやすいです. 오사카에 살기 좋습니다. 반대로 살기 어렵다라고 할 때는 住みにくい라는 표현을 쓰시면 됩니다. 자, 読む, 읽다. 네, 読みやすい라고 하면 읽기 쉽다. 반대로 読みにくい라고 하면 읽기 어렵다라는 뜻입니다. この本は読みやすいです。この本は読みやすいです。 반대로 책이 읽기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この本は読みにくいです。この本は読みにくいです。 라고 합니다. 자, 동사 마스형의 다섯 번째 표현입니다. 동사 마스형에 すぎる가 붙으면요, 너무 뭐뭐하다, 지나치게 뭐뭐하다 라는 뜻입니다. 飲む, 마시다, 飲みすぎる, 너무 마시다, 지나치게 마시다. 飲み会でお酒を飲みすぎて、飲み会でお酒を飲みすぎて, 술자리에서 너무 많이 마셨다, 즉 과음하다라는 뜻입니다. 어, 高い는요, 동사는 아니라 형용사인데요. 이때고 すぎる가 되면 너무 어, 뭐뭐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건물이나 어떠한 것들이 너무 높다라고 할 때 高すぎる라고 합니다. この建物は高すぎて、この建物は高すぎて, 어, 이 건물은 너무 높아서 라는 뜻이죠. やる는요, 손 아랫사람한테 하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やりすぎる 하면은 너무 뭐뭐하다, 너무하다, 좀 지나쳤다라는 뜻이 됩니다. 昨日は私がやりすぎたね。ごめんなさい。昨日は私がやりすぎたね。ごめんなさい。 어제는 내가 너무했지. 좀 지나쳤어. 미안해. 라고 할 때, 어, やりすぎた. 어, 長い는요, 高い처럼 형용사인데요. い떼고 すぎる가 붙으면 長すぎる가 됩니다. 어, 어, 형용사도, 형용사도 저희가 곧 배우게 될 건데요. 지금 이참에 한번 맛보기로 이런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テーブルが長すぎて、テーブルが長すぎて, 음, 테이블이 너무 길어서.
자, 동사 마스형의 여섯 번째 활용입니다. 方가 붙으면요, 뭐뭐 하는 방법이 됩니다. 読む, 읽다, 読み方, 읽는 법. 食べる, 먹다, 食べ方, 먹는 법. 考える, 생각하다, 考え方, 생각하는 법, 사고방식. 教える, 가르치다, 教え方, 가르치는 방법. 書く, 쓰다, 書き方, 쓰는 법. 飲む, 마시다, 飲み方, 마시는 법. 行く, 가다, 行き方, 가는 법. 使う, 사용하다, 使い方, 사용법. する, 하다, 仕方, 하는 법. 그죠? 자, 다음으로 마지막입니다. 동사 마스형의 활용. 자, 마스형에 そうだ가 붙으면요, 뭐뭐인 것 같다라는 표현인데요. そうでもない라고 하면은 뭐뭐인 것 같지도 않다라는 뜻입니다. 서로 반대되는 표현이니까요. 함께 익혀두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忘れる 하면 잊다. 네, る 떼고 そうでもない라고 하면은요, 뭐뭐인 것 같지도 않다이기 때문에 忘れそうでもない라고 하면 잊은 것 같지도 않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忘れる,忘れそうでもない 이렇게 바뀐다는 점. 初思いを忘れそうでもないです. 첫사랑을 잊은 것 같지도 않아요 라고 합니다. 그래서 忘れる에 る 떼고 そうでもない라고 붙으면 忘れそうでもない, 즉 잊은 것 같지도 않다. 자, 間に合う라고 하면은요, 정해진 시간에 맞추다라는 뜻인데요. 間に合いそうだ라고 하면 시간에 맞출 것 같다라는 어, 표현입니다. タクシーに乗れば間に合いそうです。タクシーに乗れば間に合いそうです。 자, 택시를 타면 시간에 맞출 것 같아요 라는 뜻이죠. 자, 終わる라고 하면은요, 끝나다 라는 동사인데요. 終わりそうでもない라고 하면 끝날 것 같지 않다라는 뜻이죠. 어, 아침에 회의할 때 어, 늘 이렇게 상사가 말씀을 하시잖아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정말 마지막이고요. 자, 여러분 집중하세요. 마지막입니다. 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끝이 나진 않죠. 그래서 오늘 회의 시간에 있었던 거를 제가 문장에 한번 넣어봤어요. <laughs> 会議は終わりそうでもないです。
会議は終わりそうでもないです 하면은 회의는 끝날 것 같지도 않다. 자, 行ける라고 하면은요, 입구의 가능형이기 때문에 갈 수 있다라는 동사인데요. 자, 여기에서 る 떼고 そうだ가 붙으면 行けそうだ, 行けそうだ, 갈 수 있을 것 같다가 됩니다. 友達と一緒に行けそうです。友達と一緒に行けそうです。 친구랑 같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できる, 가능하다가 되는데요. る 떼고 そうだ가 붙으면 できそうだ, できそうだ, 가능할 것 같다가 됩니다. 一人でできそうです. 혼자서 가능할 것 같아요. 혼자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는 뜻이 됩니다. 一人でできそうです。一人でできそうです. 어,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동사 마스형을 활용하는 방법 일곱 가지로 나눴는데 서로 반대되는 표현까지 하면 꽤, 어, 한 열 가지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이 표현들은요, 동사 마스형을 일, 이, 삼 그룹 음, 이 동사들을 좀 자유자재로 동사 마스형으로 바꿀 수 있다면 이 표현들도 반드시 익혀두세요. 굉장히 많이, 많이 쓰이는 표현이고요. 어, 저는 동사, 어, 일본어 기초 문법 중에서 뭐가 가장 중요하냐라고 누군가 물어본다면 저는 때형과 마스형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음, 그 정도로 동사 마스형은 기본 중에 기본이고 동, 그 문법의 뼈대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제대로 익혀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어, 오늘 좀 기네요. 평소에는 십 분이었는데 오늘 이제 이십 분 거의 다 돼가는 것 같은데요. 오늘도 이렇게, 어, 집중해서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강의에도 유익한 강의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